병오년 팔품운세 12월 20일경 동지 3월 5일경 입춘생일. 자축품 얻음과 버림의 전환점. 자축품은 버려야 채울 수 있고 끝나야 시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줍니다. 현재의 만족에 안주하지 말고 미래를 위한 준비와 구조조정이 필요합니다. 사회적으로는 교육, 출산, 복지 문제와 연결되고 산업적으로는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과정으로 드러납니다. 자축품은 얻음과 버림의 전환점이에요. 겨울의 끝, 봄의 시작처럼 차가움과 따뜻함이 함께 흐르는 시기죠. 무언가를 얻으려면 먼저 내려놓아야 하고 새로운 길을 걷기 위해선 낡은 걸 정리해야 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성숙기의 정점이에요. 성과와 효율이 중요해지고 겉모습보다 본질이 평가받는 시대죠. 지금은 화려한 확장보다 조용한 정비가 필요하고 가지치기처럼 내면의 구조를 다듬어야 할 때예요. 겨울밭을 갈아야 봄에 싹이 트듯 이 시기의 멈춤은 끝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버림 속에 얻음이 있고 정리 속에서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자축품의 순환이에요.